오늘 어린이날을 맞아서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전교조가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이 30분 이하다 이렇게 답한 학생이 전체의 52.5%, 절반이 넘네요. 또 9%는 아예 대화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자, 이 조사 결과 어떻게 봐야 할까요? 또 가정 내 대화 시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의 도움 말씀 들어봅니다. 브랜드유 리더십 센터의 이진아 소장 연결합니다. 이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이 소장님은 자녀가 있으세요?
네, 딸 하나 있습니다.
몇 살이에요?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그 따님하고 대화 많이 하세요?
저희는 많이 하는 편이에요. 거의 자기 직전까지 하느라고 잠을 못 자고 있어요.
<laughs>
<laughs>
일종의 수다를 떠시는 거군요.
네, 네.
예. 아, 근데 이 전교조가 조사했더니 절반 넘는 학생이 30분 이하 대화한다.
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아, 근데 작년의 경우에는 모 방송국에서 이제 가족 간 캠페인을 벌일 때 35초라고 나온 결과도 있어요.
35초.
작년에 35초라고 한 거에 비하면은 늘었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아, 근데 30분 이하니까 거기 35초도 많이 있겠죠.
네, 그렇죠.
<laughs> 예.
네, 네. 그런데 사실은 저희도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30분이 안 되지 않나 싶어요.
예. 그래요?
<laughs> 일단은 너무 바쁘니까요. 서로 얼굴 볼 시간이 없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아침에 서로 등교하고 출근하고 학원 갔다 오고 하면은 벌써 초등학생들도 8시 돼야 집에 오거든요.
예, 예.
그러면 그때부터 밥 먹고 씻고 숙제하고 하면은 거의 얘기를 할 시간이 없어요.
예, 예.
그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하긴 이번 조사에 보니까 60.6%의 학생들이 하루에 2시간 이상 학원에 있는다.
네. 네.
이렇게 또 응답했어요.
네, 네, 네. 방과 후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게 아마 학원이니까요.
그러니까요.
학원 왔다 갔다 하고 스마트폰도 좀 보고 숙제하고 TV 보고 이러다 보면은 가족들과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 TV가 또 문제네요. 그죠?
TV는 오히려 제가 조사해 본 바로는 방과 후에 시간을 할애하는 것 중에서 한 4위 정도에 뽑히고요.
예. 예, 예.
학원이 1위, 그다음에 공부가 2위, 스마트폰이 3위, TV는 4위, 그리고 친구와 놀기가 5위.
예. 아, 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재미있는 거는 그중에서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는 그것과 순위가 반대라는 거예요.
예. 친구와 놀기가 1등이죠.
놀기가 첫 번째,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TV, 나머지가 뭐 공부, 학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런데 부모들의 관심은 아이들의 학습에 있으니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제로 아이들이 딱 학교에서 돌아오면은 잘 다녀왔느냐 하면서 우리 반에 있던 누구누구는 요즘에 뭐 어떻대?
음, 예.
요즘에 학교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어?
음,
이거보다는 학원 숙제 했어?
예. 그렇죠, 그렇죠.
학원 시간 맞춰서 갈 준비 했어?
그렇죠.
이거부터 하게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관심사도 다르고 그렇게 물어보는 부모님들한테 내가 아이라면은 대답하고 싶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대뜨도 뭐, 대답만 하겠죠. 뭐, 다른 얘기를 꺼내지 않겠죠.
그렇죠.
예,
예, 예. 제가 만나본 아이들은 부모님하고 대화하는 거를 대체적으로 선호하지 않고요.
예,
<laughs> 특히 이제 아빠들이 이상하다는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아빠들이 자꾸 우리하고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데 너무 싫다는 거죠.
예. 싫대요?
네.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빠들은 정말로 우리한테 얘기를 하고 싶어 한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화가 아니라 아이들 입장에서는 아빠들이 자신들의 경험 또는 하고 싶은 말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혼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재미가 없는 거죠.
아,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일방적인 설교죠, 그거는.
그렇죠. 네, 네.
대화가 아니고.
네.
이렇게 대화가 적다 보면 어떤 문제들이 생깁니까? 대화가 많은 가정과 대화가 없는 가정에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일단은 대화가 많은 가정의 특징을 조금 살펴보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부부 사이가 좋은 가정일수록 부부 대화가 많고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그 대화를 듣고 자라고 그러다 보면은 그 대화에 이제 점차 성장하면서 끼게 되고 자녀가 일방적인 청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대화의 주체가 되고 또 이제 부모는 점차로 대화의 주체에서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같이 느끼고 같이 즐기고 같이 흥분하고 같이 공감하는 이런 게 이루어져야지 되는데 그리고 이제 충고는 자녀들이 원할 때 그때 하는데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일단 충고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넌 어땠어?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음, 예, 예, 예. 음,
물어보고 너 이상해. 네가 잘못했어? 그 시간에 공부해.
음,
부부 사이에도 대화 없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하루 30분 이하라고 답한 학생들의 부부 간에는 아마도 20분도 안 할 것 같아요.
아이, 그렇죠.
<laughs> 음,
<laughs> 그나마도 한국 사회의 가정의 특징이 자녀 중심이다 보니까 아마도 부부 사이의 대화는 훨씬 더 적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부부 사이의 대화가 많은 곳이 아이들과의 대화도 많아지더라. 그 말이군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또, 이렇게 대화가 없다 보면은 그냥 또 서로 또 간섭하기 싫어하고 그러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그냥 한 울타리에 산다 뿐이지 가족이 가족이 아닌 셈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집은 숙소.
음.
이렇게 그런 개념으로 바뀌는 거고, 제가 대학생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오히려 아예 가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뭐 가족이 어때요, 부모님이 어때요 이런 게 아니라 아예 얘기하는 것 자체를 꺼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예, 예.
왜 그러냐 하면은 그냥 요즘의 대학생들도 이미 학원을 다니면서 성장한 세대이기 때문에 부모님들하고는 공부 얘기 외에는 별로 해본 적이 없고, 공부만 잘한다면 부모님이 모든 지원을 다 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이미 대학 왔을 때는 목적한 바를 달성했는데 더 이상 부모 자식 간에 연결될 수 있는 고리가 없는 거죠.
예. 음. 네. 참 답답하네요. 이게 특히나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한 조사라서 더 충격적이에요.
네.
이게 이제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면 대화 시간 더 줄어들잖아요.
네. 이제 그때쯤 가면은 제가 요즘에 이제 중고생들을 보면요, 부모님들이 대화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특히 고등학교 뭐 중3이나 고등학교 이 정도 되면 학생들이 10시, 12시 이렇게 돼야 집에 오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아이들이 이미 피곤한 거죠.
음.
그러면은 그거 대화하자고 하는 것 자체가 12시에 들어오는 아이들한테 대화를 하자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고, 부모님들 마음에는 또 조금이라도 더 재우고 싶으니까 그 시간에 말을 시키는 것보다는 빨리 자라.
예. 그렇죠, 그렇죠. 빨리 자라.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대화의 수준도 좀 성장해야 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뭐 초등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나 성인이 됐을 때나 또는 자녀들이 성장해서 그 자녀를 낳았을 때도 부모님들이 하는 말은 밥 먹었니가 다 첫 번째고요.
예. 예. <laughs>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자라.
아.
그 다음에 성인이 아닌 경우에는 공부는, 할 일은, 그러니까 거의 아이들은 취조라고 느끼죠.
아.
대화가 아니라.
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일단은 대화의 방법을 조금 바꾸는 게 좋겠고요.
예, 어떻게 바꿔야 돼요?
대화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서로 상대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도록 공간적인 분위기와 정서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그리고 남의 말을 듣고 호응해주는 관계가 대화를 하는 관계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 가정에서 대화는 부모님들이 일방적으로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을 체크하는 것, 관리 감독자의 역할이거든요.
예. 예, 예.
그것이 아니라 대화를 할 때 이미 내가 할 말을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을까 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시고 대화를 시도해야지, 그렇지 않고 이제 오늘처럼 이 방송을 들으시고 아, 우리도 대화를 시도해야지, 그리고 오늘 어땠니?
음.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아이들의 반응은 왜 이럴까?
<laughs>
이렇거든요.
뭐 어땠니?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그랬어요. 이러고 말겠죠.
그렇죠.
어.
네네. 그러니까 좀 관심을 가지고 어떤 생활을 하는지 지켜보고, 내가 보니까 네 친구 누구누구는 이렇더라.
음, 음,
참 좋더라. 그러면서 걔는 어떻게 그런 걸 하게 됐을까? 너도 그런 걸 참 잘하더라. 그러면서 아이들의 관심사와 부모님의 관심사, 눈높이를 좀 맞추려는 노력부터 먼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거를 실습하는 방법으로 부부간의 대화를 먼저 시도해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어. 부부간 대화도 역시 남편은 아내의 그 편에 대해서, 내지는 아내의 눈높이에서, 또 아내는 남편의 눈높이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대화는 하고 싶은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하고 싶은 말을 많이 들어주는 대화가 좋은 대화거든요.
음, 예, 예.
일단은 좀 말을 하고 싶을 수 있도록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고, 무슨 말이든지 하면 특히 우리나라 아버지들이 많이 하시는 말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요.
<laughs> 예, 예.
<laughs> 근데 나는 기껏 생각해서 얘기했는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러면 아, 나한테는 이제 쓸모없는 생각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하면 그 내용이 내 생각과 일치하든 않든 뭐 내 마음과 좋든 안 좋든과 상관없이 감탄하는 그런 표현을 해주는 게 좋아요.
음, 감탄.
예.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아, 이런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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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래서 특히 제가 팁을 하나 드린다면, 자녀들하고 대화를 하실 때 팁을 드린다면은, 자녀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여러 가지 고민하시지 말고 일단은 얼굴을 쳐다보시고요.
예, 예. 음, 예.
반드시 눈을 보고 희하게 좀 웃으시면서 가만히 있으면 정말 이상해요.
어, 예.
그래도 고개도 좀 끄덕끄덕 하고 하면서 애기가 이야기를 할 때 헐 정도만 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헐, 이거요. 예, 예, 예.
네. <laughs> 근데 요즘 아이들이 사용하는 이 헐이
예.
어른들 입장에서는 참 이상하지만 아이들에게는 좋은 게 뭐냐 하면은 긍정적인 반응이나 부정적인 반응을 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말끝 머리를 좀 높여서 헐 이렇게 하면은 좋은 의미가 되고, 야, 네 말은 별로다야 이렇게 하면은 사실 아이들이 기분 나쁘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거기다 대고 웃으면서 헐 이렇게 하면 아이들도 아, 저거는 내 말이 별로라는 뜻이구나.
어, 예, 예.
그래서 헐과 우와 이 정도를 좀 반복해서 사용하시고, 조금 더 강조하고 싶다면은 그 뒤에다가 대박 정도 붙여주시면 아이들하고 대화를 할 때 내가 무슨 이야기를 이끌고 나가고 무슨 좋은 이야기를 해줄까를 고민하는 것보다 헐 대박이 아마 훨씬 좋은 관계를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그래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출발은 내가 뭔가 막 해야 할 일이 있는 내가 마음이 급하면 대화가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의 욕심을 일단 내려놓고 아이의 입장이 돼서 아이가 말하도록 유도해주는, 그렇죠?
네. 네. 네, 네.
헐, 와, 대박! 이거 말이죠.
네. <laughs>
아, 근데 이거 좀 쑥스러워 하실 분들이 있는데 이게 또 하루 이틀 하다 보면 근데 좀 익숙해져서 괜찮잖아요.
맞아요. 네.
그죠?
괜찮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는 헐 했더니 저희 아이가 이제 중학생 때 엄마가 왜 그런 말을 쓰냐고.
음. <laughs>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서로 헐, 헐 이렇게 하는데도 훨씬 좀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쑥스럽지만 누구나 다 쑥스러운 거니까 참고 참고 조금씩 도전해 보시라.
네. 그럼요. 네.
예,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브랜드유 리더십 센터의 이진아 소장이었습니다.